먼저 쿼라에 올라온 에프에이 오십에 관한 흥미로운 질문을 소개합니다. What is the reason behind Korea made F A fifty's popularity? There are plenty of trainer ultralight fighter, yet many countries, Iraq, Philippines, and Indonesia, bought F A fifty despite its relative high cost. 한국에서 만든 에프에이 오십이 다른 경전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사 개국에 육십 대 가까이 수출될 만큼 인기가 좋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에 대해서 긴 답변을 적어 놓은 네티즌이 한 명, 그리고 짧은 답변을 내놓은 네티즌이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짧은 답변을 내어놓은 네티즌이 스스로를 항공기 파일럿이자 유체역학 기술자라고 소개하고 있어서 더 이채로운데요. 먼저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지식 사이트 쿼라에 올라오는 답변 중에는 비전문가의 이해관계에 얽힌 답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This airplane is absolutely what we need.
그래서 간단한 참고 정도로 활용하시는 게 좋지만 그 분야의 전문가가 올린 답변은 신뢰도가 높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Gives me better training. We were able to simulate an air-to-air engagement with uh, five bandits, uh, of which one of them actually airborne, uh, and get the results on a, on a radar along with a targeting pod, and all of this is
먼저 베나르드 세이트리오의 답변입니다. 답변 내용은 노란색의 빨간 테두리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보자면 한국인들이 원래 티 오십 골든이글 기체를 설계했을 때 초음속 전투입문 훈련기 Lead in Flight Trainer로 설계했기 때문이다.
is kind of things that we need to do, and I hope that
티 오십은 항공전자장비를 약간만 수정하면 필요하고 요구될 때 신속하게 최전선 전투 임무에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러한 융통성 덕분에 구입자는 고급 초음속 실전 제트기에서 조종사 훈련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는 다수의 파일럿들에게 오씨유 실전기 전환 훈련부대 과정으로 이동하는 과정을 훨씬 단축시켜 많은 수의 파일럿들을 빠른 시간 내에 양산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의미한다.
simulator training, its ability to work with ground-based trainers, virtual instructed trainer, excels into trainers on the market. I think it's the heart of the whole system. We just with the distributed training
티 오십과 같은 고급 초음속 실전 제트기를 통한 훈련으로 그들이 단축시킬 수 있는 파일럿 양성 교과 과정의 시간적 양과 그에 따른 훈련비의 절감은 다른 파일럿 양성 과정에 비하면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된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다소 제한되어 있긴 하지만 공대공 전투 능력이 있는 티 오십의 변형 형태인 티에이 오십을 주문했다.
Piloting out of uh, I F S, go to F thirty-five or F twenty-two.
이는 인도네시아가 실전 초음속 전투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훈련 과정에 있는 동안 초음속 항공기를 조종하는 방법을 조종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훈련기가 거의 없기 때문이다.
He's already that he's been so he's exactly
또한 인도네시아가 보유하고 있던 영국 비에이이 시스템즈의 호크 오십삼 기종은 노후화되어 가고 있었고 티 오십은 이런 호크 오십삼을 대신하는 역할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선택이었다.
I F S, and that so he can save all sorts of more importantly, wear and tear on the fifth gen aircraft that we
이라크와 필리핀의 경우 두 국가 모두 공군을 재빨리 그리고 상대적으로 싸게 재건하려고 했기 때문에 FA-50 전투 가능형으로 주문했다.
To me, directly
특히 필리핀은 에프 오가 은퇴한 이후 전투기가 아예 없었다.
students will feel when they move into a single seat.
록히드 마틴과의 제휴 및 자문을 통해 한국 주도로 개발된 한국 최초의 국산 초음속 항공기이다 보니 삼백억을 상회하는 가격을 가지게 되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전투기로서의 능력적인 면에 있어서 FA-50을 제외한 대부분의 훈련기들은 초음속으로 비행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원문으로 전해드리면 That said, capability-wise, most trainers don't have supersonic capability.
T fifty training
T fifty does have that capability.
but the ground-based training system, including the simulators that we have, that actually link up with airplanes in the air, begin to experience what it's like to operate in an F-centric environment.
라고 강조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답변은 질문에 대한 제대로 된 답변은 아닙니다. 질문자는 훈련기인 티 오십이 아닌 전투기 FA-50, 에프에이 오십의 인기에 관한 질문을 한 것이거든요.
In fighters, we always talk about force multipliers. To me, this training system becomes a training multiplier.
제가 보기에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한 다른 답변자가 있었습니다. 제트기 파일럿인 동시에 유체역학공학 기술자인 패트릭 바인드너의 답변입니다.
What the
그야말로 전문가의 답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he twenty-first century of training.
이 사람은 아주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답변해놨습니다. 하지만 강렬한 느낌을 주죠. The F A fifty is not just a trainer. It is also a capable combat fighter, unlike many other alternatives. 에프에이 오십은 단순한 훈련기가 아니다. 다른 많은 대안 기종들과는 달리 유능한 전투기이기도 하다. 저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유가 있어서 칭찬하고 이유가 있어서 비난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카이에 대해 무조건적으로 비난하는 분들도 있다라는 사실을 유튜브에 동영상을 게재하면서 알았습니다. 방산비리, 낙하산 인사 등을 이유로 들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런 몇 가지 사실 때문에 대한민국 우주항공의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 카이 전체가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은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낙하산 인사는 정치인들의 이해관계 때문이며 방산비리가 생기는 것은 연구인력 및 생산인력과는 아무 관계없는 기업인들의 이해관계 때문입니다. 연구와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우수한 두뇌들이며 기술자들입니다. 왜 그들까지 함께 비난을 받아야 할까요? 카이를 무조건적으로 비난하고 없어져야 할 조직으로 규정한다면 그 대안은 무엇입니까? 카이가 사라지고 다른 전투기 생산업체가 들어선다고 낙하산 인사와 방산비리가 근절될까요? 제가 블룸버그의 에프 삼십오 관련 기사를 영상으로 만들면서 지적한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보잉, 그리고 미국 국회도 방산비리와 이해관계에 얽매인 인사 문제로 얼룩져 있습니다. 카이가 사라진다면 FA-50, KF-X뿐만 아니라 미래 한국형 전투기 등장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 될 것이며 우리는 공군력을 담당한 전투기를 해외에서 수입하는 방법 이외에는 대안이 없어지게 됩니다. 과연 그것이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바람직한 결과일까요? 다시 이야기를 돌려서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현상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예전 제공호라고 불리던 에프 오를 대체하기 위해 에프 오십을 개발했습니다. FA-50을 훈련기에서 파생되었다는 이유로 폄하할 수 없는 것이 세계적으로 볼 때 훈련기에서 발전된 우수한 전투기들의 사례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비에이 시스템즈의 호크 시리즈가 그렇고 미국의 에프 오가 바로 그런 예들 중에 하나입니다.
And she bravely took up the Air
노스롭사가 개발한 훈련기로서 우리에게 티 삼십팔 텔론으로 잘 알려져 있는 엔 일오육의 전투기 버전이 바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인 에프 오 전투기입니다. 에프 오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초음속 경전투기 엘씨에이로서 정비하기가 쉬웠으며 무엇보다도 값이 싸다는 장점으로 인해 고가의 전투기를 구매하기 힘든 미국의 동맹국 중심으로 대량 도입되었습니다. 면허 생산까지 포함할 경우 에프 오의 생산량은 에프 오 에이 비 디 계열이 이천육백십칠 기이고 에프 오 이 에프 계열이 천사백칠 기로 합하면 사천 기를 넘을 정도입니다. 지금까지도 천 기가 넘는 에프 오 계열 전투기가 세계 현장 곳곳에서 운용되고 있죠.
하지만 생산된 지 삼, 사십 년이 지난 노후 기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만간 교체 필요성이 대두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원래 에프 오를 운용하던 나라들은 고가의 전투기를 구입할 예산을 확보할 수 없었던 나라들이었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 수호이 삼십오, 에프 십육 비와 같은 비싼 전투기보다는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경전투기 엘씨에이로 교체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Catch up with the Secretary of the Air Force, Heather Wilson, for an exclusive interview.
비록 미국 훈련기 사업에서 카이가 쓰디쓴 패배의 맛을 보기는 했지만 설령 수주했다고 해도 보잉과의 출혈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보잉의 입찰가 대략 십 조보다 더 낮은 가격을 써야만 했을 것입니다.
Take a listen.
원래 미 공군은 입찰가를 십팔 조 정도를 예상했으며 록히드 마틴 앤 카이 컨소시엄이 십오 조 정도에 입찰했었지만 보잉이 십 조라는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에 입찰하면서 판이 틀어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보잉은 먼 미래 가치까지 보고 출혈 경쟁을 한 것이겠지만 카이는 그렇게 큰 손해를 감당할 능력이 되질 않습니다. 카이의 장래를 봤을 땐 어찌 보면 독이 든 성배를 피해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했던 대로 에프 오와 같은 경공격기를 대신해야 할 교체 수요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훈련기가 아닌 가성비 좋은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가지고 경쟁을 해볼 만한 상황이 갖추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제 제이에프 십칠과 같은 역시 가성비가 좋은 경쟁 기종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프에이 오십은 제이에프 십칠을 누를 수 있는 비교 강점을 어떤 면에서 가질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대 중후반 동안 백삼십여 대의 한국 공군의 케이에프 십육은 에이사 레이더 및 최첨단 항전장치를 장착한 에프 십육의 최신형인 에프 십육 비로 개량될 예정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좋은 소식이긴 한데 문제는 개량이 진행되는 동안 매년 수십 대의 케이에프 십육이 출동 불가능한 상태에 놓인다는 점입니다. KF-X가 계획대로 진행되었다면 이런 공백기도 어느 정도 문제없이 보강이 되었을 테지만 KF-X 계획이 연기되는 바람에 의도치 않은 공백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순차적으로 도입할 에프 삼십오 에이도 여러가지 문제를 수정하고 안정적으로 운용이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에서도 오십 퍼센트에 불과한 가동률이 어느 정도로 개선될지도 중요한 해결 문제로 남아있고요.
실제로 이스라엘을 제외하고선 에프 삼십오를 실전에 투입한 나라가 없고 심지어 미국조차도 아직 실전에 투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십아홉 대를 운용 중인 F-15K의 경우는 가동률이 FA-50이나 KF-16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F-15K의 가동률은 칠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KF-16의 가동률은 팔십삼 점 사 퍼센트이며 FA-50의 가동률은 무려 팔십구 점 삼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FA-50의 가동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나타나는 이유는 F-15K나 KF-16에 비해 생산 공장이 국내에 있기 때문에 정비와 유지보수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가동률이 가장 높다라는 뜻은 스크럼블, 긴급 기동에 가장 적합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KF-X의 경우 이천이십육 년까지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개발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고 실전 배치를 위해서 시험 운용 및 성능 테스트 및 개량 과정까지 생각한다면 실제 배치가 시작되는 시점은 이천삼십 년대 이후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KF-16의 개량이 이루어지는 이천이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삼십 년대 초반까지 가동률 칠십팔 퍼센트인 F-15K 오십아홉 대와 백 대를 채우지 못하는 KF-16으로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켜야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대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공백화를 걱정하는 기사들이 여러 신문을 통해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This is the F A fifty, and I've been given the chance to fly in it and experience all of those specs myself. First supersonic
여기서 등장하는 해결 방안이 바로 FA-50의 업그레이드 문제입니다.
by Korea Aerospace Industries in conjunction with the U S firm Lockheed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공군은 FA-50의 업그레이드는 전혀 고려하고 있지도 않고 오히려 기체 수명이 다 되어가는 F 사와 에프 오를 수명 연장해서 이 공백기를 메우겠다라는 입장입니다.
flew us at an average kilometers per hour, or more than double that.
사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For surface attacks and air combat.
하지만 FA-50의 업그레이드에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다음에 몇 가지 사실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Lowest five hundred feet and as high as forty thousand.
첫째, FA-50의 업그레이드가 미국과 록히드 마틴과의 이해관계 때문에 쉽지 않다라는 점을 지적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사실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경우 카이와 공군과의 협력 및 정부의 외교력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네요. 이스라엘의 사례를 보면 국력에 외교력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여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미국 전투기를 거의 자기 마음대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Variant of the
물론 우리나라가 이스라엘과 같은 외교적 능력을 지니지는 못했지만 안 된다고 두 손을 놓고 있을 것이 아니라 다방면으로 노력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Korea.
서로가 윈윈 할 수 있는 방안이 반드시 존재할 테니까요. 미국과 록히드의 이익도 어느 정도 채워주면서 FA-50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에이사 레이더 및 sniper targeting pod를 장착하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공대공 미사일의 경우 유럽제 아스람이나 미티어의 장착도 생각할 수 있는데 당연히 장착 여부에 대한 제반 문제들도 외교력을 통해 해결해 나가야겠죠. 미국 항공 전문지 에이비에이셔니스트에서 인도의 미그 이십일이 파키스탄의 F-십육을 격추시켰을 가능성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중전은 기체 간의 단독 성능 대결이 아니라 파일럿의 개인 능력, 공중 조개기의 존재 여부, 지상 레이더 기지의 도움 등 여러가지 요소의 결과라고 말이죠. 무기 자체의 우수성도 중요하지만 가지고 있는 무기의 성능을 최대로 끌어내는 능력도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공중조기 경보기와 공중급유기의 지원을 받고 데이터 링크 기능을 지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를 장착한 FA-50이라면 절대 훈련기에 기반을 둔 전투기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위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둘째, FA-50 업그레이드를 반대하는 분들은 현재 공군 예산에 여유가 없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실제로 향후 사, 오 년 동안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와 에이 삼삼공 엠알티티 공중급유기, 글로벌 호크 무인정찰기 도입, KF-16 성능 개량 등의 막대한 예산 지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전력 공백에 신규 전투기를 도입할 수 없다는 점에서도 FA-50의 업그레이드는 진지하게 고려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군 전력에 십 년 가까운 공백이 발생하는 상황이니까요. FA-50의 가장 시급한 업그레이드 요소는 바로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도입입니다. 세계일보 기사에 따르면 사거리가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기동성이 칠십 지에 이르는 아스람은 대당 단가가 약 삼억 원 수준이며 미국 레이시온이 개발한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사이드와인더도 사거리 삼십오 킬로미터, 대당 단가는 약 칠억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총 육십 대의 FA-50에 아스람을 장착한다면 육십 곱하기 삼, 백팔십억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FA-50 한 대의 가격이 삼백오십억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은 투자입니다.
분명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보다 뛰어난 전투기 플랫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해외 사이트를 살펴보다가 그런 이야기를 본 기억이 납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예상 이상의 뛰어난 성능을 보여 록히드 마틴도 깜짝 놀랐다는 후문이죠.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보다 뛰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에프 십육의 최신형 가격은 대당 최소 천육백억 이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삼백오십억대 가격의 로우급 전투기지만 가지고 있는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는 것이 제대로 된 경쟁 전략일 것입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은 설계상 유전적으로 타고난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해외에서 에프에이 오십을 평가하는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늘 지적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능은 뛰어나지만 공대공 능력이 빈약해서 전투기로서의 활용도가 떨어진다라는 지적이죠. 제가 번역해드렸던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쿼라의 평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고속도 마하 일 점 오 이상 나오는 경전투기는 제이에프 십칠을 제외하고선 에프에이 오십이 유일합니다. 이천십삼 년 탄생한 에프에이 오십은 중국제인 제이에프 십칠과는 달리 에프 이십이 랩터, 에프 삼십오, 그리고 에프 십육을 만든 록히드 마틴의 기술이 유전적으로 녹아있는 현대 항공역학과 첨단 항전장치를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만 갖추어진다면 미그 이십구와도 겨룰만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번 인도 파키스탄의 카슈미르 분쟁에서 실제 인도의 미그 이십일 바이슨을 격추시킨 것은 제이에프 십칠이 아니라 파키스탄의 미국산 에프 십육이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어떤 해외 기사에서는 제이에프 십칠이 격추되었다는 이야기도 싣고 있고요. 이 두 나라가 워낙 자기 이야기들만 하고 있으니 어느 쪽이 진실인지 제대로 알 수는 없지만 이번 사건에서 제이에프 십칠의 실전 능력이 과대 포장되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공대공 능력의 업그레이드와 더불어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지 공격 무기로 단축형 타우러스 미사일 케이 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로 북한 영공을 넘어가지 않고 우리나라 영공에서도 북한 깊숙한 곳까지 타격이 가능합니다. 촘촘한 북한의 방공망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동시에 타우러스는 지하 벙커 파괴가 가능한 공대지 미사일입니다. FA-50에 사정거리 육십 킬로미터 아스람 혹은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여 중거리 공대공 능력을 향상시키고 케이 투 타우러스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게 된다면 다소 가격 상승이 있더라도 제이에프 십칠보다는 훨씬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옵션을 통해 다양한 가격으로 만들면 됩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의 강력한 스텔스 성능을 이용해 전략 무기로 활용하고 KF-16과 KF-X는 북한을 포함한 중국, 일본의 국지도발 대응에 중거리 공대공 능력과 장거리 공대지 공격력을 갖춘 FA-50은 높은 가동률로 뒷받침되는 긴급 출동에, F-15K는 적 후방 전략시설을 파괴하는 장거리 정밀 타격에 집중하도록 한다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현재 우리나라 공군은 이천이십 년대에 공군력 공백기에 대해 조기 퇴역시켜야 할 에프사와 에프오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방안을 내놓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수명 연장에도 분명 비용은 들어갈 것입니다. 제대로 성능을 발휘하기 힘든 노후 기종에 비용을 들이기보다는 현재 소유하고 있는 유용 자산인 FA-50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더 논리적인 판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FA-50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면 공군력 공백도 메울 수 있을 뿐 아니라 FA-50의 해외 수출에도 더 많은 도움이 되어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물론 FA-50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미국과 협상할 정부의 외교력과 록히드 마틴과 협상할 카이의 협상력이 중요한 관건이 되겠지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Tabs Channel.